라비킷 아기 낙상방지 침대가드는 정말 많은 엄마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특히 안전성과 튼튼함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여러 리뷰에서 아이들이 침대에서 떨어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디자인도 예쁘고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점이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. 설치 과정은 다소 힘들 수 있지만 두 사람이 함께 작업하면 훨씬 수월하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드가 굉장히 안정적이라 아기가 방방 뛰어도 흔들림이 없어 안심된다고 합니다. 또한 메쉬 구조 덕분에 통풍도 잘 되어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세탁 가능하고 다양한 침대 사이즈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 선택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. 가격은 저렴하지 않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에요. 전반적으로 라비킷 아기 낙상방지 침대가드는 안전하고 튼튼한 제품으로 아이를 키우는 집에 꼭 필요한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